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천시의 마지막 구인 원미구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미구는 토와 토로 이루어져 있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밑에 도당동입니다. 도당동은 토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도당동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그 다음에 상동입니다. 상동은 목을 상징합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상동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소사동입니다. 소사동은 목과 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요, 금은 음입니다. 양과 음이 섞여 있는 지명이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소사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심곡동입니다. 심곡동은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음기가 강한 지명입니다. 따라서 양이 강할 경우 이 심곡동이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약대동입니다. 약대동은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약대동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역곡동입니다. 역곡동은 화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양과 음이 섞여 있는 지명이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역곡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원미동과 중동인데, 원미동도 토를 상징하고 중동도 토를 상징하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춘의동입니다. 춘의동은 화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도 양이요, 목도 양입니다. 양기가 강한 지명이 되므로 이 춘의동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부천시의 마지막 구인 원미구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